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요일은 비체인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비체인의 여러 파트너십 소식, 둘째, 비체인의 새로운 도구 출시 소식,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소식 정리하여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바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체인 생태계를 기반으로 하는 선도적인 분산형 거래소인 비스왑이 지속가능성을 촉진하고 사용자를 위한 견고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비체인 기반 분산형 금융 플랫폼 비스테이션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발표에 따르면 비스왑은 비스테이션의 SSUSD 달러 및 비베터다오 거래상에 관련 지원을 제공하게 되고 또한 일정 기간 동안 비체인 달러 담보를 청산하도록 막대한 지원을 제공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SSUSD 달러를 설명하면서 비스테이션은 환경의식이 강한 프로젝트를 지원하면서 가치 안정성을 유지하기 위해 지속가능한 스테이블 코인으로 만들어졌다고 밝혔는데, 초기 의도는 이더리움 블록체인에서 다이를 모방하고 거래 및 투자자를 위한 안정적인 매체 역할을 하는 것이었죠. 더불어 SSUSD 달러를 비스왑에 통합함으로써 플랫폼 제공이 확장되고 경제적, 환경적으로 지속가능한 프로젝트를 지원하며, 이 협업은 관련 거래상을 지원하고 청산 지원을 해제하고 지속가능성을 촉진하고 DeFi 생태계를 육성하고 비베터다오와 함께 비파이 서머를 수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모습으로 비스테이션이 비체인 생태계에 기여한 바를 과소평가할 수 없는데, 지속가능한 자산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SSUSD 달러의 주조를 보장하며 비스테이션 거버넌스 토큰, staking 보상 및 존재하지 않았던 여러 다른 혜택을 얻을 수 있죠. 비스테이션 이전에는 비체인 보유자가 수익 없이 지갑에 자산만 보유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유동성, 효율성, 기술 인프라 및 토큰 활용을 통해 여러 DeFi 과제를 해결한다고 볼 수 있고, 또한 비스테이션은 원활한 운영과 보상 극대화를 위한 포괄적인 노드 관리를 보장하는 동시에 생태계 내 전반적인 참여를 강화함으로써 비체인 생태계 내에서 활발하게 참여하고 상호작용을 하면서 긍정적인 전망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보면 비체인 생태계 내의 두 가지 활발한 프로젝트인 비스왑과 비스테이션은 지속 가능성을 강화하고 관련 거래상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비체인의 생태계를 강화하고 있으니 이 점 기분 좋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스왑과 비스테이션의 전략적 파트너십에 따라 비스왑은 지속가능한 자산을 옹호하고 친환경적 금융 관행을 촉진함으로써 비체인 생태계를 개선한 것을 목표로 하는 그린카트와의 흥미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두 기관은 비체인 커뮤니티 내에서 혁신을 주도하며 더 푸른 미래를 지원한다는 비전을 공유하며 사용자에게 상당한 혜택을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는 보다 보람있고 환경 친화적인 금융 여정을 즐길 수 있죠. 더불어 비스왑과 그린카트는 지속가능한 비체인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전념하고 있으며 두 회사가 더욱 푸르고 지속가능한 미래를 향해 협력함에 따라 팔로워들에게 최신 개발 사항에 대해 계속 업데이트해 줄 것을 촉구하고 있는데, 이로써 DeFi와 친환경적 보상을 결합하여 지속가능한 금융을 통해 비체인의 생태계를 강화해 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긍정적 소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비체인이 블록체인 프로젝트 가속화를 위한 새로운 도구를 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비체인은 플랫폼에서 분산형 애플리케이션을 구축하는 프로세스를 간소화하는 새로운 도구를 도입했습니다. 이러한 소식 자체는 환경 친화적인 선택에 대해 사용자에게 B3TR 달러 토큰을 보상하여 비체인 네트워크를 모든 사용자에게 재미있고 지속가능한 블록체인으로 만들죠. 그리고 Creative 비체인 DApp이라고 불리우는 이 도구는 개발자에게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하는데, 포괄적인 React 앱 template 또는 비베터 DAO에 맞게 조정된 모든 기능을 갖춘 template으로서 여기에는 비베터 DAO에 특화된 DApp을 개발하기 위한 자세한 boilerplate인 xApp template과 스마트 계약과 상호작용하는 React 기반 front-end를 만드는 최소한의 설정인 React DApp template이 포함되는데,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가속화하기 위한 새로운 도구를 제공하여 비체인 생태계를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죠. 그리고 이러한 새로운 도구는 개발자들 사이에서 비체인의 매력이 커지고 있음을 반영하는데, 활동과 도구 채택이 증가하면서 블록체인 분야에서 비체인 달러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새로운 SDK는 주당 1100회 이상 다운로드되고 있으며 DApp kit도 주당 450회 이상 다운로드되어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죠. 따라서 결과적으로는 블록체인, 암호화폐 시장에서 개발자들을 위한 최고의 플랫폼이 비체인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하는 기분 좋은 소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양한 비체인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비체인의 전략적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꾸준한 생태계 확장이 진행되고 있다. 둘째, 뿐만 아니라 자체적인 개발 역시도 멈추지 않으며 기술력 강화도 동시에 진행하고 있는 비체인이기에 이는 결과적으로 비체인의 시세 상승에 큰 도움이 되는 긍정적 소식들로 체크할 수 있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체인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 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